오늘 어디 가냐면은 상해 가요. 칠 번 십 도 오, 이십이, 이십.
다이어트 열심히 했잖아. 서울 다녀왔잖아. 후배 기강 잡았잖아. 중국 비자 등록했잖아. 앙금이 새 옷 입었잖아. 봄맞이 벚꽃 구경했잖아.
민주야.
<laughs> 목이 약간 좀 뻐근한 것 같아가지고 저는 목 뻐근할 때 한 사 년 전, 오 년 전에 샀나? 이거 인스타 광고 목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이걸 해주면 너무 시원해요. 제가 사실 마사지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너무 시원해. 딱 누워있으면 돼. 앙금 일로와 아빠한테. 잘 잤어? 그렇게 있으면 아빠가 널 못 보잖아. 아빠 이거 할 때는 네가 열로 올라와야지. 아빠 위로. 그렇게 엉덩이 비비면 어떡하자는 거야. 버르장머리 없이 어떻게 그래. 이모 삼촌들한테 어머 시 oh my god. 어머 너무 시원해. 그리고 이거 시간 지나면은 어머 점점 따뜻해. 온열 기능도 있거든요. 너무 시원하잖아. 앙금 이거 하고 나가자. 이거 하고 산책하자. 아 왜? 알았어. 뭐를. 그러니까 일로 와 앙금아. 네가. <laughs> 너무 시원해 보이죠? 마사지 볼이 이렇게 되는 거야. 너무 시원해. 이렇게. 아우 나는 근데 막 마사지 누가 막 이렇게 해주면은 시원한 거보다는 뭔가 좀 그래. 그래서 해외 나갈 때도 풋 마사지, 풋 케어 이런 건 좋아하는데 이렇게 전신하는 거는 사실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아요. 오늘 아침은 제가 지금 여덟 시 사십사 분 기차여가지고 앙금이하고 사과 나눠 먹고 에이비씨 주스 먹으려고. 앙금이도 사과 좋아하고 아침에 사과 이렇게 먹으면은 좀 좋아. 아침에 사과는 금사과라고 하잖아요. 왜 안 먹어? 웬일이야? 그래도 먹네. 지도 먹어야지 어떻게 살려면. 서울 아침부터 왜 가냐면은 중국 비자를 신청하려고 신청을 했고, 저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약간 중국에 간 이력들이 있어가지고 복수 비자라고 해가지고 원래 중국 갈 때마다 비자를 발급을 해야 되는데 일 년 동안 뭐 그냥 무제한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복수 비자를 신청하러 가려고 합니다. 좀 중국을 좀 여행을 가고 싶어 해가지고 비자를 발급을 받고 후다닥 한번 떠나보려고요. 그 복수 비자 하려면은 지문 등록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앙금이 줘야겠죠? 응? <laughs> 내가 꾸정 됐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없어, 시간이. 와.
제 머리가 곱슬이잖아요. 근데 머리를 말리면은 좀 깔끔하게 펴져요. 괜찮죠? 이거는 이지엔트리. 아니, 이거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패드에 물도 많고 너무 좋아. 시간이 없어. 빨리 해야 돼. 이거는 브이티. 그래서 저는 아침에는 웬만하면 가볍게. 이것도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정말. 달고. 보통은 저는 스킨, 로션, 선크림 이렇게만 바르고 그 이상은 잘 안 발라요. 뭐를 막 바르면은 뭐가 막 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원래부터 뭐를 바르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 선크림까지는 내가 허용. 어, 요즘 어떤 선크림이 좋나요? 추천 좀 해주세요. 이러면 또 인스타 알고리즘 뜬다. 어머나, 시간이 없어. 그래, 그래도 할 건 해야죠. 전 논픽션. 바디로션은 다들 좋아하나? 이거는 진짜 호불호 있더라. 몸이 뽀송뽀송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저처럼 막 촉촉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다 다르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촉촉한 걸 좋아해요. 좀 시간이 없어. 이솝. 근데 저는 여러 가지 향을 섞었어요. 이거는 조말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 다 썼나 보다. 그래도 어떻게 써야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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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든 나와. <laughs> 지금 시간이 없어. 빨리 데일리로 그냥 딱 그냥 보이는 대로 입었어. 룩 소개를 할게요. 캘빈, 버버리, 리바이스, 까르띠에, 까르띠에. 방금 아빠 얼른 갔다 올게. 남산 스퀘어에 왔습니다. 나 왠지 아침에 출근하는 직장인 같아요. 아, 서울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왜 이렇게 따뜻해? 헉, 미친. 저는 여행사 전용. 제가 왜 여행사 전용을 했냐면은 비자를 발급받으려면 어차피 서울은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거를 두 번이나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기차비만 해도 십만 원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여행사를 통해서 십팔만 원에 다 해주시고 제가 지문 등록만 오면 돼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이게 약간의 몇만 원 차이가 있어도 그냥 합리적이니까. 그래서 전 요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행사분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글라스랑 이어폰 다 빼주시고 카메라 앞쪽에서.
네.
네, 촬영 되셨어요? 왼손 네 개 올려주세요.
다 했고 저는 이제 다시 출근하러 갑니다. 서울 온 김에 저 남대문 시장 가서 좀 먹고 싶은데 출근해야겠죠. 그래서 이제는 다시 대전으로 가겠습니다. 중국 갈 때는 항상 이런 게 약간 조금 번잡스러워요. 기다려라.
민주. 오자마자 백보이 피자 시켰어. 리뷰 이벤트 알죠? 이거 꼭 해줘야 되는 거? 손님 있어가지고 빨리 우리 돌아가면서 뭐 헉! 제로 콜라도 시켰어요. 아, 살 빼야 되는데 피자는 먹어야 될 것 같아. 배가 너무 고파. 오늘 저녁부터 다이어트 해야겠다. 나 요즘 빠진 드라마 있어. 다들 눈물의 여왕 봐요. 왜 이렇게 재밌어. 김지원 너무 이쁘더라. 김수현 너무 잘생겨. 얼굴이 이래. 그치만 저의 원픽은 이미숙이다. <laughs> 이미숙 너무 좋아. 연기 너무 잘해. 고급진 연기를 참 잘해요. 아, 장윤주도 너무 좋아. 어, 나 장윤주 너무 좋아. 진짜 매력 덩어리야, 매력 덩어리. 사실 역할이 다 비슷비슷한데 장윤주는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같은 우리 미용인으로서 역할을 또 어떻게 그렇게 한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왜 남의, 남의 와이프한테 왜 그러는 거야? 저희가 지금 운동이 끝나가지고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먹고 싶은 거 시키세요, 많이. 선생님, 김치 수제비는 살찌죠? 꼬막 비빔밥도 살찌나?
밀가루 대비
냉면 살찌죠? 저 탄수화물 안 먹어요.
너무 많이만 안 먹으면 돼요.
그러면은 수제비도 탄수화물 아니에요? 아, 밥으로?
밀가루 말고 밥으로.
밥으로 제약이 좀 있네요. 맛있게 드세요. 어우, 너무 잘생겼어요.
나 옆에서 보면 멋있는데요.
선생님이 더 잘생겼죠. 저는 잘생긴 그런 게 아니고 매력 있는 남자. 맞죠? 요즘에 유튜브 하신다며요, 선생님. 어, 왜 비밀이에요?
비밀 유튜브. 친구들한테 말하기 아직 부끄러워서.
아, 유튜브 하실만해요.
신기한 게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봐주는 게 음, 신기한 것 같아요. 되게 똑같은 일상인데 사람들이 봐주니까 좀 신기해요.
신기해.
댓글도 달아주고.
선생님 많이 먹어요.
진짜 소식가여가지고.
소식가야? 재미없어. 이거 또 먹고 운동하러 가요, 선생님?
어, 안 하죠.
오늘 또 살찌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전 비시즌이라.
트레이너들은 비시즌이라고 해도 몸이 좋아, 일단은. 재수없어. 사람들이 막 나의 몸 좋은 모습을 보면 어떤 기분이야?
솔직히 자신감이 조금 생기긴 했어요, 운동하면서.
어...
근데 아직 스스로 만족이 안 되니까
트레이너들은 도대체 언제 만족하는 거야? 여기 트레이너가 진짜 보수적이에요. 수영복을 못 입는데 나 좀 너무 놀랬잖아.
약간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걸 자격지심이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벗고 만약에 돌아다녔어.
어.
근데 나보다 더 좋은 사람들이 있어.
어.
그럼 약간 더 많이
남하고 비교하면 안 돼. 남하고 비교하면은 끝도 없어. 선생님이 더 훨씬 더 좋아. 아니 근데 요즘 트레이너들이 다 잘생겼어. 진짜 몸 좋지, 잘생겼지, 끼 있지, 끼가 나보다 더 있어. 그러니까 선생님도 다 분발을 해야 돼.
아니, 저 순수하게.
순수? 순수는 금방 질려. 처음부터 알려줘야 돼.
사람이 어느 정도 때가 묻어야 노련미 알죠? 십 대에는 교육을 받잖아 우리가. 이십 대에는 실습을 하고 삼십 대에는 노련미가 나와야 돼. 선생님 지금 실습 중이구나? 스물아홉이지.
서른.
서른이면 노련미가 나와야 돼. 그리고 사십 대에 노하우가 생기는 거야. 근데 내가 어제, 나 요즘에 그 드라마에 빠졌어. 눈물의 여왕 봐요, 선생님? 내가 어제 그걸 보고 네 시에 잤어. 새벽 네 시에. 눈 뜨니까 열 시인 거야. 내가 또 그 법칙이 있어. 잠을 어느 정도까지 자야 된다. 눈 뜨자마자 앙금이 씻고 앙금이랑 안고 미용실로 갔어.
미치가
미친 거야. 미쳤어 진짜. 눈물의 여왕. 그 김지연 말투가 나랑 약간 좀 비슷해. 아니 비슷해.
아니 왜 좋은 거예요?
들어봐. 어 그냥 뭐 <laughs> 유쾌하진 않지. <laughs> 드라마 같은 거 안 좋아해요 선생님? 그럼 뭐 봐?
네, 그거 피지컬 백 불러줘야지.
그럼 나가봐. 선생님은 약간 좀 환승연애 이런 데 나가야 돼.
나는 솔로 한번 나가보고 싶어.
아니야 선생님, 나는 솔로 까락 아니야. 솔직히 나는 솔로는 내가 알아.
아니요 아니요, 나는 솔로 말고 환승연애.
나 환승연애 그 거기 까락 아니야.
실제로 보면 뭔가 진짜 분위기도 있고.
누구? 나? 어 그런 거 얘기 좀 해봐. 갑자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는 진짜 맛만 보는 거야. 나 안 먹었어. 나 진짜 안 먹는다니까. 나는 진짜 방송 때문에 먹는 거야. 아 왜 이렇게 맛없어. 진짜 맛없어. 진짜 안 먹고 싶어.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응, 난 사이클 타러 갈 거야 다시. 나 진짜 살 뺀다니까 선생님.
대단한데?
응.
웨이트는 웨이트를 한 번 더 해요. 팔 운동 같이?
음 배불러. 저는 이제 다 먹고 사이클 삼십 분 하러 다시 운동하러 갈 거예요. 살 뺐고요. 그래요 우리 자 걸어 거리를 봄바람이 날리는 흩날리는 꽃잎에 울려 퍼진 거리를 우리 걸어요. 오늘 야근이어가지고 미용실 근처에 있는 은흥정이 김밥이거든요. 제가 대전에서 먹은 김밥 중에 최고의 김밥 양봐 진짜 미쳤어. 음. 일단은 저는 살을 뺄 거기 때문에 많이 먹어요. 음, 그만 먹어야겠다. 왜 오늘 야근하냐면은 야간 손님이 늦게 부탁하셔가지고 예약을 했는데 사십 분째 안 오는 거는 노쇼겠죠. 어떡해. 그렇게 사정하더니 이러면은 곤란해. 그리고 다들 저한테 얼굴에 뭐 발랐냐고 하는데 봐봐요.
안 발랐어. 안 발랐어 진짜. 내가 꼭 이거 스킨케어 하는 걸 꼭 찍어서 공유할게요. 민주 찐템. 내가 약간 그런 거를 언변이 좀 약하다 보니까 이게 뭐가 좋다더라 이런 거 말을 못해요. 그럼 저는 써니까 너무 좋던데요? 그냥 이 정도지. 막 저한테 아 민주님 그거 정보 좀 알려주세요. 저의 사는 기준은 이거 주세요 이거지. 이거 못 드리면 뭐예요? 이러지 못해. 주임들, 아니 오늘 앙금이하고 벚꽃 구경을 가려고요. 근데 아는 지인이 제 생일날 선물을 준 거예요. 이게 심지어 앙금이 거야. 말 못할 우리 내 친구가 준 거야. <laughs> 너무 잘 어울리겠다. 앙금, 우리 벚꽃 구경 가야지. 앙금 이거 입어야지. 보자, 얼마나 귀여운가. <gasps> 너 너무 늠름해진 거 아니야? 늠름한 거? 저희는 그래서 벚꽃 구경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또 잘 준비를 하는 앙금. 앙금아, 벚꽃 구경 갈 거야, 벚꽃. 앙금이는 차 타면 코 골면서 자고. 오늘 주임들 카이스트 가봤어요? 저는 카이스트 나왔어요. 그냥 나왔어요. <laughs> 들어갈 수도 있고요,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전에 약간 조금 벚꽃 명소가 있는데 뭐 태미고개, 카이스트, 요즘 뭐 파남 무슨 공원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카이스트를 한번 가볼까? 카이스트에도 뷰티과가 있나? <laughs> 꽃이 다 떨어지기 전에 그래도 가봐야겠죠? 길 따라 가면은 너무 이뻐. 미치잖아? 여기가 카이스트. 어쩜 구조를 이렇게 이쁘게 잘한 거야. 확실히 카이스트는 달라. 앙금이는 잔디색이야. 오늘 잔디색. 앙금이 카이스트 왔다가 자기 전에 들으세요. 어디 갈 거냐면요, 저희 카페 갈 거예요. 세그하우스. 대전이 이렇게 분위기 좋은 데가 많죠. 대전 알고 보면 엄청 좋은 데가 많아요. 앙금이는 간식 먹는 중. 엄청 좋아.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산책하고 먹고 자고. 놀라운 기술이죠? 갈비를 뜯어, 갈비. 여기는 은행동 벚꽃길. 팝콘 같다. 열 번째 앙금이 벚꽃이다, 그치? 서울에 청계천이 있다면 대전천, 천, 천.